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6장 1절부터 22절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라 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6장은 노아의 홍수 사건이지요. 홍수가 일어나기 전의 상태를 1절부터 설명합니다. 엊그제도 살펴봤지만 가인의 족보와 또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아담의 셋째 아들 이름이 뭐죠? 셋입니다. 그죠? 셋의 족보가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인생이 나눠지는데, 가인에게는 벌이 7배였지만 점점점 시대가 거듭될수록 죄가 작아져요, 커져요? 커집니다. 라멕에는 77배나 되는 엄청난 죄악이 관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터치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 앞에 없으면 죄는 작아지는 게 아니라 증가합니다. 점점 세상이 악해져요. 지금 뭐 세상 사람들도 평가를 합니다. 점점 세대가 악해진다는 얘기를 해요. 이전 세대는 참 순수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그맨들도 고백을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어떤 얘기를 해도 그렇게 순수하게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요즘에는 그것에 대한 혐오가 많아졌는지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오늘 그 얘기를 1절부터 합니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기에 중요한 게 자기들이 좋아하는입니다. 자기 뜻에 맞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뜻에 맞는 사람들을 아내로 삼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이게 하나님께 큰 죄악이죠. 여러분, 인간을 하나님 만드셨을 때 어떻게 창조하셨냐면 흙에다가 뭘 불어넣었죠? 하나님의 영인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이 생기는 성령님이고 영의 말씀인데, 인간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존재예요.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존재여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죄악된 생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잘못되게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그렇지 않고 주님 뜻 말고 내가 하나님 되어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맞게 관계를 형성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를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남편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주님 맞습니까? 주님께 묻자와 가로되 여러분 뒤에 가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자신의 그 며느리를 또 할 때, 또 아니면 그 이삭이 또 야곱을 통하여서 또 그 며느리를 구할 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이상하게도 신기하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맞는 사람들을 이렇게 붙여주시며 역사가 일어나고, 그 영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혼들이 나왔을 때 귀한 민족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어려움이 있었고 사건의 막힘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귀한 배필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3절 동그라미 하고 별표를 하고 읽어봅시다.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라 하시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나아가는 인생은 육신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육신. 근데 그 육신이 몇 년 된대요? 120년. 많이 살아봐야 몇 년이라는 거예요? 120년 산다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영원한 생명이지만 하나님 말씀 따라가지 않으면 이 땅에 120년에서 끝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멸망받는 120년 속에 갇혀 계시지 않기 바랍니다. 이 땅에 집중해서 이 땅에 뭐가 막 문제가 있고 해가지고 주님 놓치고 영원한 생명 놓치고 이 땅의 번성을 위해서 뛰다가 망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육신이 됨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육신에서 끝난다. 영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사라져버리고 결국엔 120년에서 끝나버리는 인생이 돼요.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 되리라. 저는 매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우주잖아요. 우주의 큰 우주 중에 우리가 이 작은 지구에 살고 있는데 이 지구 작은 곳에서 마귀 다툼하면서 문제가 있다 저땠다 하고 있는데 얼마나 우주가 커요. 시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 시간들 길 것 같지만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 이 짧은 시간 때문에 여러분 너무 마음 가운데 좌절하거나 낙심 속에 갇혀 계시지 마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는 하나님으로 여러분 마음이 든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근데 또 너무 감사한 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외면하는 거 아닙니다. 그때그때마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살 수 있게 다 역사하시거든요. 혹시나 그게 막 공급이 끊겼다, 없어졌다, 그거는 하나님의 뭔가 뜻이 있고 진짜로 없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데리고 가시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나 이 땅의 물질이나 이 땅의 세상의 문제들 때문에 갇혀 계시지 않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육신을 따라가는 인생을 이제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심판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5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셨더라. 자, 여기에서 이제 또 중요한 메시지가 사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되게 건설적이고 괜찮아 보여도 굉장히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 우리가 뭐 사랑으로 했다라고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그 사랑 저변에는 이기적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을 경우가 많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지만 누군가를 배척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볼 때가 많거든요. 우리가 두루 사람들을 만족할 수 없는 실력 없는 존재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계획이 완벽해 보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돼요. 정말 하나님, 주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내가 또다시 주의 말씀을 듣고 가겠나이다. 항상 악할 뿐임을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한탄하사 쓸어버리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은혜를 남겨두시는 분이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야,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라면서 왜 하나님이 저렇게 다 쓸어버릴까? 그리고 노아와 가족만 이렇게 남기셨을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은혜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가인 때도 봤습니다. 하나님께 호소하자 하나님이 가인에게 표식 주셔가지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심판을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결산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바라보지 않고 주를 붙잡지 않으면 심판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마지막에 없다라고 하면 인간은 끊임없이 타락과 죄악으로 끝나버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마지막에 결산이 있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영원한 생명을 붙잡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야, 왜 이러실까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홍수의 사건을 통하여서 그렇구나, 이 세상이 끝나버리는구나, 아무리 이 땅에서 번성하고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에는 120년으로 끝나는 인생이구나, 내가 영원한 생명을 따라가야지.
그래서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노아에게 하나님 메시지를 주셔서 방주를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인생 전체를 방주 만드는 데 바쳐요. 저는 이 메시지 중에 참 감사한 게 뭐냐면, 자, 이 19절의 메시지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19절 시작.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자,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자, 박스 좀 해둘까요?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하나님께서 왜 모든 동물들과 사람을요 짝으로 주셨냐면 생명을 보존하라고. 할렐루야죠. 네, 생명을 보존하여서 그 대를 이어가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라고 하나님의 생명의 이 두 한 쌍씩을 다 이렇게 주셨어요. 이것은 그냥 육체적 생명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하거든요. 내가 살릴 것이다. 너희들을 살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영원한 생명 보존을 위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자녀도 마찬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를 이끄셔야 돼요. 그것을 여기서도 보여주죠. 그래서 다른 거 하지 말고 주님의 방주 만드는데 힘을 써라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 방주는 나중에 누가 되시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죠? 어떤 메시지는 항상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잖아요. 그래서 고페르 나무에 하나님의 역청을 칠하게 만드셔서 그 역청을 통하여서 나중에 이제 계산을 해보고 이 히브리어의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 구멍구멍마다, 원래 나무로 만들면 그 구멍구멍마다 원래 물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은혜를 받는다고 해도 우리가 죄악을 저지를 수 있고 무너질 수 있는 인간인데, 여러분 예수의 보혈의 피로 그 모든 것을 막아주시고 씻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고 또 예수를 증거해야 돼요. 또 넘어질 때마다, 아플 때마다, 또 계획이 흐트러질 때마다, 무너질 때마다 또 예수 붙드는 시간. 그래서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약하다 얘기했는데, 여러분 우리의 계획은 또다시 무너질 수 있고 생각이 한계점에 부딪힐 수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좌절할 게 아니라, 아, 예수 붙들라는 사인이구나. 내가 또 방주 지어야 됐구나. 이런 방주를 또 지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가정이나 내 인생에 내 안에 있는 예수라는 방주가 또 허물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 해야 되냐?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방주 지으셔야 됩니다.
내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방주 짓는 데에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또다시 예수를 꽉 붙들지 않고 또 세상을 붙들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또다시 예수 방주 짓는 데 힘을 쏟게 도와주십시오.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예수를 높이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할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가정에 다시 한번 구원의 방주가 튼튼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노아를 방주를 짓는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 사실 생각해 보면 그들의 모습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비난을 하고 조롱을 하고 비웃었을까. 무슨 비가 오느냐. 그러나 노아와 가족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앞으로 심판이 반드시 있다. 육체로만 사는 존재는 반드시 끝나는 때가 온다. 그들은 지루한 싸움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이런 거 해야 됩니까? 이런 핍박과 박해 속에서 내가 주님 나라 세워가야 됩니까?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달라지는 게 없어 보이는데 내가 여전히 이런 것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던져질 때 기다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주님만을 섬기는 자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리라. 주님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하는 새벽 성도들, 오늘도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과 난관 속에서 주님 바라봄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예배에 대한 주목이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붙잡는 그 마음 더 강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내 인생을 구원하시고 내 길의 지평을 열어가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가정에 우리 마음에 방주를 다시 한번 견고하게 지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역청을 칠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받아 하나님 싸움을 해갑니다. 때로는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메시지를 하나님 아버지 외면한 채 하나님, 영원하지 않을 이 세상을 위해 너무나 주목하며 낙심하며 좌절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게 가장 복되다고 얘기하지만 땅의 복 때문에 주님의 하늘 복을 놓치려고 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들은 번성을 위해서 뛰어갔고 자기 좋아하는 일들을 해갔지만 그들의 날은 결국 120년에서 멈추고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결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떵떵거리며 사는 인생도 분명히 죽음의 때가 오고 마치는 때가 오고 결산이 온다고 했는데 이 땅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이 된다. 오늘도 믿고 우리 가정에, 우리 인생에 하나님 구원의 방주를 견고하게 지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다 준행하였더라. 주님의 뜻을 순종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뛰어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허무한 것을 뛰고 있는 우리 인생들이 혹시 있다면, 내 좋아하는 것을 위하여서 주님을 놓치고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님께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방주를 짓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 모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주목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방주를 짓듯 하나님 우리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의 하나님의 영성을 위하여, 우리 주변에 추구하는 영혼들, 그냥 나름대로 즐기고 살고 있는 영혼들, 영원한 생명의 자리를 소개하며 우리는 하나님 반드시 심판이 있다. 죽는 것은 한 번 죽는 건 정한 이치로 되어 있지만 그 이후에는 반드시 갈림길이 놓여진다. 구원받는 자와 구원받지 못하는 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는 반드시 결산할 때가 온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자. 오늘도 강력한 주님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생명의 복음과 소낙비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미얀마에서 눈물로 복음의 씨앗 심는 뭉보이 목사.